이래서 이 정권이 뻔뻔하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 듣고 있으세요? 어? 듣고 계시라고? 장관님, 이래서 조국의 적은 조국, 이래서 조적조, 추미애의 적은 추미애라는 뜻에서 추적추, 이런 말이 항간에서 회자가 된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지금 의원님으로부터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참 눈에. 법무부 장관이 그러니까 지금 이 나라 꼴이 이제 공정과 정의가 무너졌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 의원님만 그렇게 주장을 하시는 거죠?
예? 저만요.
지금도
그러면 왜 저 탄핵소추안을 냈겠어요?
공정과 정의를 세워달라고
그럼 왜 탄핵소추안을 냈겠어요? 나 혼자만 얘기하면. 저희
야당 권력의 남용 아닙니까?
했던 분이 지금은 검찰총장이 내 명을 거역했다. 지시 절반을 잘라먹었다 해가지고 검찰총장 뭐 겁박하시던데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질문이십니까?
예.
질문이 겁박이라면 사실과 다르고요. 정당한 검찰총장이 수사의 공정성, 중립성을 침해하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장관이 직무상 지휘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언론의 표현이에요. 이게 좀 핍박의 주인공은 국민들이 볼 때 윤석열 검찰총장이에요. 그렇게 생각해요.
총장이 수사팀을 계속해서 흔들려고 했던 것은 이미 언론 보도에 적나라하게 나 있습니다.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그리고 장관님이 지금 공정과 정의 하는 거 부끄럽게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일련의 행태를 보면.
구체적으로 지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관님,
법전에 있다니까요.
아니, 장관님 발언 자료 말이야. 예? 말씀하신 거.
그래서 어쨌다는 겁니까?
그런데, 아니, 왜 자꾸 따지려고 그래? 내 얘기 지금 답변만 하시면 되지? 국무회의 지금 싸우러 나왔어요? 장관님, 기분 좀 가라앉히시고요. 야, 여기 와서 싫은 소리 듣는 거죠. 좀 가라앉히시고요.
그런데 제가 싫은 소리를 들을 자세는 충분히 돼 있는데요. 정확한 근거를 제시하면서 말씀을 해주시지 모욕적인 단어나 망신 주기 위한 그런 질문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 수명자라는 말 쓴 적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아니, 팩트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들어보세요. 뭘 아니기는 뭘 아냐. 이 작성에 관여했다. 이 지금 추측하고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물어보려고 그러는데 왜 그 처음부터 그렇게 난립니까? 다 듣고 얘기해야지.
난리는 제가 한 게 아니고 의원님께서 그 논리적으로 인과관계가 성립되는 질문을 하셔야지 수명자를 제가 안 쓰는 용어다라는 거는 있을 수가 없죠. 그리고
근데 법무부 알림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니에요.
제가 검찰총장이 인사에 대해서
평소 성범죄에 대해서 단호한 입장이셨죠?
네,
민주당은 일상의 성폭력, 성희롱과 맞서 싸우는 여러분이 편이 되겠습니다. 2018년도 당대표 때 하신 말입니다. 그리고 또 지난 4월엔 법무부는 성범죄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기 위하여 주무부처로서 역할과 책임을 다하겠다, 이렇게 발표했어요. 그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주무장관으로서 왜 이 사건에 대해서 그렇게 침묵하시는 겁니까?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마도 그 의원님께서 질의하신 사안에 대해서는 한 5건 정도가 고소고발이 돼 있는 것으로 언론 보도를 통해서 알고 있고요. 지금은 경찰 수사 중인 상태이고 검찰 단계로 넘어와서 제가 보고를 받게 된다면 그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언제까지 지켜봐요? 이 권력형 성범죄의 가장 중요한 것은 피해자 보호자죠.
그렇겠죠. 네.
그런데 지금 이 박 시장 지지자들부터 이 피해자가 2차 가해를 받고 있어요. 그리고 며칠 전에 기사 보니까 장관님이 아들 문제에 대해서는 내 아들 신상 문제에 대해서 더 이상 거드리지 말라고 아주 세게 말씀하시던데, 이런 때 2차 가해자들한테 아들 문제처럼 좀 강력 대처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이 주무장관으로서.
제 아들은 아무 문제가 없고요. 의원님의 이 사건 관련 질문과 제 아들을 연결시키는 그런 질문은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아들 문제 없으니까 세게 얘기했겠죠. 뭘 바람직스러지 않아요. 난 공평하게 공정하라는 얘기죠.
질의에도 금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장관께서는 소신을 쉽게 바꾸는 편입니까? 장관께서는 소신을 쉽게 바꾸는 편이냐고요.
국민께서 판단을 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뭐라고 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닙니다.
장관께서 초선 때 법무부 장관의 수사지휘권을 폐지하는 법 발의에 참여하셨던데 기억하시죠?
아마 그때 당시 민주당 원내대표가 박상천 전 법무부 장관이셨는데요. 그 당시에
이름 올렸잖아요. 그렇잖아요.
당론으로 아마 그렇게 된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 초선 시절에.
근데 그랬던 분이 지금은 검찰총장이 내 명을 거역했다. 지시 절반을 잘라먹었다 해가지고 검찰총장 뭐 겁박하시던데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질문이십니까?
예.
질문이 겁박이라면 사실과 다르고요. 정당한 검찰총장이 수사의 공정성, 중립성을 침해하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장관이 직무상 지휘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언론의 표현이에요. 이게 지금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때는 법무부 장관 수사지휘권 폐지하는 법 내고, 그때의 추미애는 어디로 간 겁니까? 왜 이렇게 색깔이 바뀐 겁니까?
그때는 24년 전으로, 그 당시에는 법무부 장관이 검사 출신이었습니다.
그럼 어떤
이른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검사 출신의 법무부 장관은 관례적으로 상례적으로 늘 지휘를 했고 거기에 대해서 말없이 따랐던 것이 검찰총장이었습니다.
추미애를 믿어야 돼요, 국민들이?
그때와 지금은 상황이 다르다 이겁니다. 지금은 법무부 장관이 극히 예외적으로 검찰총장이 수사의 중립성을 깨든가 또 스스로 회피해야 마땅한 사건에 대해서 깊숙이 개입하기 위해서 부장회의와 수사자문단 이런 것을 전개하고 있는 상황에서 불가피하게 수사지휘권을 발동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점을 깊이 고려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민들이 판단하실 일입니다. 예. 당시 추 장관님이 발의했던 법무부 장관의 수사지휘권 폐지 법안에 민주당 이해찬 대표, 정세균 총리, 설훈 의원도 참여했어요. 근데 이분들이 지금은 윤석열 때리기 앞장서고 있던데 이거 정권 잡으니까 입장이 바뀐 겁니까? 아니면 내 편 수사를 하니까 이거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겁니까? 아니면 그때는 틀리고 지금은 맞다는 겁니까? 이거 뭡니까?
그때는 3당 야합을 통해서 만들어진 정권이었고 여전히 검찰의 수사 독립은 보장되지 않았던 24년 전 일이고요. 지금은 수사의 독립성과 중립성을 철저히 보장하고 있고 바로 수사의 독립성, 중립성을 깨고 있는 검찰총장을 문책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에 이르렀다는 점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추 장관님은 과거 검찰총장님의 임기보장을 위해 또 살아있는 권력이 검찰총장을 압박하는 것을 강하게 비판하셨습니다. 장관님이 2014년 대정부 질문 때 한 말입니다. 뭐라고 했냐면은 열심히 하고 있는 검찰총장 내쫓지 않았습니까? 수사검사, 기소한 검사 다 내쳐서 겁먹은 검찰의 공소유지에 관심도 없을 텐데 사법부의 판단인들 어찌 제대로 나오겠습니까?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장관님 취임하자마자 울산시장 선거 이 청와대 공작 사건이 수사검사, 기소검사 공중분해시키고 좌천시켰어요. 이것도 그때는 틀리고 지금은 맞다는 겁니까?
저는 전제 사실이 틀렸습니다. 저는 해당 사건의 수사팀을 그대로 유지하는 인사를 한 바 있습니다. 사실 확인을 제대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 좌천시켰잖아요.
지휘부만 인사 이동이 있었고요.
이래서 이 정권이 뻔뻔하다고 하는 거예요. 좀 듣고 있으세요. 예? 듣고 계시라고? 장관님, 이래서 조국의 적은 조국, 이래서 조적조, 추미애의 적은 추미애라는 뜻에서 추적추, 이런 말이 항간에서 회자가 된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지금 의원님으로부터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참 눈에 없구나.
오늘 장관님께서 페이스북에 본인이 핍박의 주인공이라고 표현하면서 공정과 정의를 거론했던데 핍박의 주인공은 국민들이 볼 때 윤석열 검찰총장이에요. 그렇게 생각해요.
총장이 수사팀을 계속해서 흔들려고 했던 것은 이미 언론 보도에 적나라하게 나 있습니다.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그리고 장관님이 지금 공정과 정의 하는 거 부끄럽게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일련의 행태를 보면.
구체적으로 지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관님 평소 수명자라는 표현 잘 쓰십니까?
저는 법관 출신으로 수명 법관 이런 건 낯설지 않는 법률 용어이고요. 법률 용어 사전에 있는 단어이고요. 법전에 있는 말입니다.
장관님 발언 자료 다 뒤져봐도 수명자라는 말 쓴 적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법전에 있다니까요.
아니, 장관님 발언 자료 말이야. 예? 말씀하신 거.
그래서 어쨌다는 겁니까?
그런데, 아니, 왜 자꾸 따지려고 그래? 내 얘기 질문 답변만 하시면 되지. 국무회의실 싸우러 나왔어요? 그런데 장관님, 기분 좀 가라앉히시고요. 여기 와서 싫은 소리 듣는 거죠. 좀 가라앉히시고요.
그런데 제가 싫은 소리를 들을 자세는 충분히 돼 있는데요. 정확한 근거를 제시하면서 말씀을 해주시지 모욕적인 단어나 망신 주기 위한 그런 질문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 수명자라는 말 쓴 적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아니, 팩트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들어보세요. 뭘 아니기는 뭘 아냐. 그런데 이 그 수명자라는 표현이 들어간 법무부 알림이 어찌된 일인지 열린민주당 최강욱 의원의 이 페이스북에 등장했습니다. 법무부 문건 그러면 최 의원에게 전달했습니까?
의원님은 페이스북 하십니까?
네, 합니다.
네, 그러면 페이스북이라는 건 제가 최강욱 의원에게 전달을 했다면은 그렇게 한 2시간 뒤에 날라질 리가 없어요. 최강욱 의원이 본인 페이스북에 옮겼다고 하는 시각은 제가 법무부에 장관 지신이 공개하라 하는 시간과 무려 2시간의 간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전달했다고 할 수 없는 거죠. 전파돼서 갔겠죠.
그래서 의심스러운 거예요. 왜냐하면은
2시간 정도의 그 전파는 그 사이에 저의 글이 이미 한 수만 개가 퍼져나갑니다. 그런데 뭐가 의심스럽다는 것이죠?
그래?
그러니까 인과관계가 안 맞아요.
가만히 계시라고. 발언 신청을 하시든가.
그래서 저희와 국민들이 의심하는 거예요. 뭐냐면은 이 수명,
페이스북을 하는 국민은 전혀 의심하지 않습니다.
봐봐, 들어보세요. 법무부 장관이 그러니까 지금 이 나라 꼴이 이제 공정과 정의가 무너졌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걸 의원님만 그렇게 주장을 하시는 거죠.
예? 저만요.
지금도
그러면 왜 저 탄핵소추안을 냈겠어요?
공정과 정의를 세워달라고
그럼 왜 탄핵소추안을 냈겠어요? 나 혼자만 얘기하면.
야당 권력의 남용 아닙니까?
그래서 의심하는 거예요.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이 수명자라는 표현이 주로 군사법원에 사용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법률 용어 사전에 있다니까요.
아니, 내 말 끊지 마시라고요. 주의 좀 주세요, 의장님. 의장님. 이거 시간 좀 주의 좀 주세요. 시간 좀 이거 시간 더 주세요.
잠깐 들어가세요. 내가 들어가세요. 예.
국무위원 태도가 저렇게 하고 의장이 가만히 계시고 그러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예.
이거 10초를 더 주세요.
정부 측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원님의 대정부 질문은 의원 개개인의 질문이 아니라 국민을 대표해서 하는 질문이기 때문에 국민 전체를 상대로 정중하게 답변해 주시는 게 바람직하고요. 또 의원님들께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의원님들의 질문은 한 지역이나 정당의 소속이 아니라 국민의 대표기관으로서 국민을 대표해서 질문하는 것입니다. 우리 헌법기관으로서의 위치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들께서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하십시오.
장관님, 이 수명자라는 표현을 이 행정 용어이지만은, 법 용어이지만은 이걸 우리 장관께 주로 쓰시지도 않고, 또 이 최강욱 의원이 법무부 이 군 법무관 출신인데 이 수명자라는 표현이 그 페이스북에 등장을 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최강욱 의원이 이 작성에 관여했다, 이 지금 추측하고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물어보려고 그러는데 왜 그 처음부터 그렇게 난립니까? 다 듣고 얘기하지.
난리는 제가 한 게 아니고 의원님께서 그 논리적으로 인과관계가 성립되는 질문을 하셔야지 수명자를 제가 안 쓰는 용어다라는 거는 있을 수가 없죠. 그리고
근데 법무부 알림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니에요.
제가 검찰총장이 인사에 대해서 저의 명을 거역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니까 그토록 야당에서 저에게 반격을 많이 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명령, 지휘 이런 말을 즐겨 씁니다. 왜 저는 쓰면 안 되겠습니까? 최고 감독자인데요.
이 법무부 장관하고 최강욱하고 공모했다고 남들이 의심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검찰총장은 장관의 명을 받들어야 된다라는 의미로 수명자라고 명확하게 쓴 것이죠.
나는 옳고 너는 틀리다.
아니, 의원님 말씀은 최강욱은 그런 수명자를 쓸 수 있고 남자고 여자인 법무부 장관은 수명자라는 용어를 쓰면 안 된다라고 하시면서 박원순 시장에 대한 피해자는 그렇게 안타까워하시면서 제 아들 신상까지 결부시켜서 질문을 하니까 오늘의 질문은 제가 연결이 잘 안 돼서 죄송하지만 이 정도밖에 답변을 못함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논리에 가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남자하고 여자가 들어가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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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어가십시오. 많이 양해해 줄 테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취임사에서 공정, 평등, 정의 등 국민들께 화려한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약속 중에서 지켜지고 있는 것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뿐입니다. 국민 여러분, 자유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이렇게 국가와 국민을 위한 야당으로서의 센 소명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